안녕하세요. 저는 한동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장 이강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사업이 무엇인지 안내해드리고 특히 1학년 학생들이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안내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 사업은 우수한 소프트웨어 인재를 양성하는 사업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전산전자공학부의 컴퓨터공학 심화, 컴퓨터공학 1전공 학생들이 주 대상이 되지만 1학년들에게도 이 사업의 혜택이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겠다고 지금 컴퓨터공학 심화 전공을 선언하시면은 수혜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혜택들이 많이 있지만 특징적인 거 서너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S랩이라고 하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부생이 대학원생과 같이 교수님 지도하에 기업체의 산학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연구개발 역량을 향상하고 논문을 작성하고 발표하고 하는 등의 체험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부를 졸업하지만 석사급 인력이 되는 훈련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중심대와 연계된 국내 60개 정도의 기업체, 그리고 해외 10여 개의 기업체에 파견을 가서 방학 동안에 산학 연계 현장 실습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장기간으로 파견돼서 미국이나 캐나다의 대학원에서 연구 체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방학을 이용해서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라는 곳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은 학기 중에 배우지 못했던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하고 또 최신의 소프트웨어 스킬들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라든지 머신러닝이라든지 웹이나 앱 개발과 같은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 봉사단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것은 지역의 초중고등학교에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코딩 교육을 해주고 한동대학교 졸업 필수인 사회봉사 학점을 취득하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여름방학, 겨울방학, 또 봄학기, 가을학기 1년에 4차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나 창업이 어떤 것인지 경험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소프트웨어 타운에 여러분들이 입주해서 실제 창업 실습을 할 수가 있고요. 회사를 만들고 운영하는 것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도해주는 전담 교수님이 따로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말씀드리고 개인적으로 지도받으실 수도 있어요.
네, 무엇보다 이 사업을 통해서 소프트웨어를 공부하고 가르치는 데 필요한 모든 환경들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맥북 프로 노트북을 수백 대를 구매해서 학생 개개인들에게 임대하고 있고요. 또 고성능 인공지능 계산을 할 수 있는 서버들을 갖추었고요. 또 학생들이 자유롭게 토론하고 쉴 수 있는 카페 같은 환경의 실습실과 코딩 연습실을 저희들이 운영하고 있고요. 또 여러 학생들이 프로젝트를 하는데 필요한 상주 공간도 아무런 부족함이 없도록 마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셔서 공부만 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장비, 환경, 장학금, 또 가르치는 교수님, 도와주는 조교, 여러 시설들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1학년들만이 <clears throat> 누릴 수가 있는 그런 혜택들을 보면요. 마일리지 장학금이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맥북 대여하는 거, 그리고 공부를 하다 모르면은 저녁 때 조교로부터 개인적으로 도움받는 코딩 아워, 그리고 교수님으로부터 소프트웨어 경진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지도받는 코딩 클리닉, 그리고 1년에 한 번 있는 한동대 전체 1,000만 원의 상금이 걸린 소프트웨어 경진대회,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이 있고요. 그리고 사회봉사 학점도 따고 봉사활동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봉사단이 있습니다. 이런 데 참여하면은 여러분들이 마일리지가 쌓여서 장학금을 받는데 바로 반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중심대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여길 구독하시면은 전공과 관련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학 기간 동안에 공부를 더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그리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교외나 교내 대회에 참여하기 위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 1학년이지만 소프트웨어 관련된 전공 학회들이 한 5개 정도 있는데 거기 참여하면은 재료비나 도서구입비 같은 걸 지원받을 수가 있고요. 또 전산전자공학부에서 열리는 외부 전문가 특강에 여러분들 참여해서 역시 장학금에 도움이 되는 마일리지를 쌓을 수도 있고요. 최신 동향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1학년이 지금 당장 혜택을 볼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인데요. 3월 달에 지금 신청하시면은 아마 4월 첫째 주에는 맥북 프로를 여러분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학기 때, 즉 3월부터 8월까지의 활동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2학기에 장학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 대상자는 공이 컴퓨터공학 심화 프로그램 1학년 학생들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여름방학에 활동할 소프트웨어 교육봉사단 활동을 신청한다든지, 또 가을 학기에 출품하게 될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의 사전 신청, 그 다음에 여름방학 때 공부할 소프트웨어 아카데미에 대한 신청, 이런 것들이 1학기에 있고요. 2학기에는 장학금 신청, 그 다음에 페스티벌 출품, 그 다음에 겨울방학을 위한 소프트웨어 교육봉사단 신청, 그 다음에 역시 겨울방학 때 활동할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신청, 이런 여러가지 혜택들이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100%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는 마일리지 적립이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아주 핵심되는 부분이 컴퓨터공학 심화 또는 전자공학 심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 봉사단 활동을 여름방학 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을에 있을 소프트웨어 페스티벌에 출품만 하여도 여러분들 마일리지가 쌓이고요. 여기서 수상을 하게 되면은 추가의 마일리지를 얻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산전자공학부에서 열리는 여러가지 외부 특강들이 있는데요. 그 특강에 참여할 때마다 마일리지가 추가되고, 또 전산전자공학부의 개강예배, 종강예배, 캡스톤 전시회 등에 오시면은 역시 마일리지가 적립이 됩니다. 자, 지금 해야 되는 일들 중에 중요한 것이 바로 공학교육 인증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공학교육 인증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전공 신청을 먼저 해주셔야 하고요. 전공 신청은 히즈넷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온라인에 공학교육 인증 신청 메뉴가 학사정보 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수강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수강 신청할 때 공학교육 인증제 전공을 하는 학생들은 1학년 때 수학과학을 다른 학생들보다 더 듣게 됩니다. 이번 학기에는 수학에서 Calculus 1, 2 중에 하나, 그리고 과학에서 물리학 개론과 물리학 1 중에 하나, 그리고 1학점짜리 물리학 실험 하나 꼭 들어주시고요. 그러면 ICT 융합기초는 소프트웨어 입문하고 파이썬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학점에 여유가 좀 있으면은 컴퓨터 및 전자공학 개론 2학점짜리 입문 과목인데 요걸 신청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기 중 3월 달에 여러분들이 전공지도 교수님 배정을 받을 텐데 그 교수님한테 개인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4월 초 3월 말에 있을 공학교육 인증제 전체 설명회에 참석하시면은 추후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 전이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은 한동대 공학교육혁신센터 054-260-1527, 1528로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에 상세한 그 동영상 설명이 올라가 있습니다. 한동대 공학교육 인증 설명이란 키워드로 유튜브 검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수시로 여러가지 공지사항들이 한동대 전산전자공학부 홈페이지 csehandong.edu 여기에 많이 올라오니까 자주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히즈넷 게시판도 자주 찾아봐 주십시오. 히즈넷의 학부 게시판에서 GLS 게시판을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이 있는데요. 소중대 페이스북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소식이 뜰 때마다 자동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가 전달이 될 겁니다. 그리고 소중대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그것도 구독해 주시면은 도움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한동대 SW 중심대라는 키워드로 찾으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소프트웨어 중심대 사업은 소프트웨어 인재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컴퓨터공학 심화 전공 학생들에게 혜택이 우선적으로 가게 되고요. 1학년들부터 혜택이 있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맥북 프로, 다음 학기에는 마일리지 장학금 이렇게 되겠고요. 전자공학 심화 학생도 1학년 때 열심히 마일리지를 쌓아주시면은 2학년 1학기부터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공학교육 인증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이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또 안내 동영상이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찾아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수강 신청을 할 때 수학과 과학을 같이 신청하는 것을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한동대학교 뉴턴홀 218호, 전화는 054-260-1515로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자율학습 시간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학교에 다닌다고 생각하시고 규칙적으로 생활하시고 또 건강한 음식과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 면역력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한동대학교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그때까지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고 공부하시고 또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